네, 계속해서 외환시장 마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유진투자선물의 이주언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간밤에 달러 소폭 하락했고요. 우리 원달러는 아침에 팔십 전 정도 상승 출발했다가 상승폭을 좀 줄여서 나왔습니다. 자세한 시황 전해주시죠.
네, 오늘 환율 아, 정말 답답한 흐름 보였습니다. 원달러 환율 어제 종가 대비 이십 전 상승한 천십이 원 십 전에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환율은 장 초반부터 코스피 지수의 하락 및 외국인 투자자의 주식순 매도에 소폭 상승을 하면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 어제 발표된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 부진 소식도 오늘 달러 매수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나 아시아 통화의 강세 및 수출업체의 네고 물량이 환율의 상승폭을 제한시켰습니다. 장중 답답하고 무거운 움직임이 이어졌는데요. 아무래도 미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와 내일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를 앞두고 관망세 모드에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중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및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는 시장의 예상치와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영향을 거의 미치지 못했고요. 오늘은 저점이 천십일 원 팔십 전, 고점이 천십이 원 팔십 전의 거래 범위를 형성하면서 약 일 원의 레인지에서 움직였습니다. 주 거래 범위는 천십이 원대 초반이었습니다.
네, 좁은 범위 내에서 움직였던 하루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내일 또 에프오엠씨 회의록 결과와 금통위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외환시장에 어떤 영향력이 있을지 흐름도 함께 전망해 주시죠.
네, 에프오엠씨에서도 뭐 미국의 기준금리에 대해서 미중, 기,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특별한 논의가 있을 것 같지 않고요. 또한 내일 금통위에서도 우리나라의 기준, 기준금리 동결이 예상되는 만큼 환율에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수급상 달러 공급 우위인 만큼 천십 원을 중심으로 한 무거운 흐름 내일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상승하더라도 천십, 어, 천십사 원대부터 대기하고 있는 네고 물량 때문에 상승폭은 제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상 환율 범위는 천팔 원에서 천십오 원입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종가 천십이 원인데요. 아래 위쪽으로 비슷한 범위를 열어주셨네요. 천팔 원에서 천십오 원 선 예상 범위였습니다. 외환시장 마감 동향 살펴봤습니다.